고개를 막 이거. 오,
어이, 잘한다. 옳지. 와, 스테레오 죽이는데.
예. 오.
더 해봐. 민재야.
이야, 힘준다.
에이.
나와. 나와.
예, 지금 이제 잘 들어왔어요, 이제.
하이. <laughs> 경잇.
아이야, 아이야, 카메라 이쪽인데요.
아, 그래도 금방 가셨네요. 지금 퇴근 시간이라 아마 사람 많지 않았어요?
뒤통수 보여주려고요.
일로 돌려.
예,
옳지, 옳지.
여기 뭐 신기한 게 있어?
예.
엄마 아빠 얼굴 있어?
할아버지 할머니 보여?
<laughs>
<laughs> 잘한다. 얼렐렐레. 얼레 얼레.
사진 보니까 좋아요.
도련님도, 도련님도 별로
좋아요.
민재씨.
응?
전민재씨. 옳지.
어?
오고 됐다. 어휴, 오늘 훌륭한 일하고 오셨어요.
소감이 어때요?
예, 제 사진보다
어?
주사 빵빵 맞고 안
사진이랑 똑같죠?
소감이 어때요?
울고 장군 나왔어요.
오, 오,
더 이뻐요.
오, 하고 있어요.
아이고.
오,
잘하네. 눈 감지 마시오요.
네, 잘 도착했어요.
오,
네.
<laughs> 또 너무 웃긴다, 너. <laughs> 너무 웃겨.
오. 고모 할머니 뭐 하세요?
네, 아니에요.
어구, 잘했어요.
<laughs> 제가 뭐, 네, 차로 왔다 갔다 해서 편하게, 예.
오,
잘했어.
오,
참,
예, 집에 가서
오.
신통하다, 진짜.
다 먹으면 예, 식상하시죠?
눈을 번쩍 떴어요. 눈을 번쩍 떴어요. 심장에 뭐 있어?
예, 아까 아침 해서 먹고 나가서, 예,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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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 이모,
예,
대화 중이야.
큰 이모,
예.
이거 찍어서 보여주면 안 되는데.
오,
우리가 안 가져 놀았는데 가져 놀았더니
아, 오늘요?
오,
증거 남기네, 이거.
예, 지금 저 먹고 좀 놀고 그러더라고요.
오,
예, 0.1.
오.
예.
네.
아들, 고개 돌려봐.
뭐 힘주고 있어요? 응?
야, 가랑이 찢어진 거 아니야? <laughs>
<laughs>
예?
오, 힘줘, 힘줘, 오, 오, 힘줘, 힘줘.
아니, 아까 병동 올라왔을 때 빵 좀 먹었어요. 예.
또 춤춰.
예, 칼국수 드신다면서요.
네.
예. 아, 그래요?
<laughs> 귀여워, 귀여워. 아, 힘줘. 못 써나? 못 써나? 응?
곤란해, 세진아.
에이, 귀여워, 귀여워. 귀여워, 귀여워.
경잇!
에이. 에이, 힘주고 있지?
옳지? <laughs>
쉬세요.
아, 볼따구 봐요. 볼따구 봐요.
클 때까지는.
아유, 아픈다 하시고, 아프다.
예, 저랑 민재 갈 때까지 푹 쉬세요.
히히히. 히히히히.
네.
이제 다 놀았어요?
네, 맛있게 드시고 또 연락드릴게요.
응? 다 놀았어요?
네.
응? 다 놀았어요?
무슨 생각하니? 우리 아빠는 어디에?
<laughs> 진짜 우리 아빠는 어디에? 오.
아빠는 어디에?
아빠 어디에?
아빠는
옳지.
오늘 아빠만 못 봤어요.
어이 잘한다. 어이 잘한다. <laughs> 울어 울어. 너 목소리 녹음돼야 되게. 울어. 오만상을 다 쓰고 있어요.
왜 저렇게 울지?
전선수, 아이 울어야지 녹화되지. 울어 울어 울어.
여보세요? 어, 애들 다 마쳤어.
옳지. 울어 울어 울어.
응.
아빠 목소리 들려줘라 와서. <laughs>
잘 자고 있었어. 얌전하게 맞지? 아버님,
윙크? <laughs> 어이 윙크?
고개를 뭐?
통화했어요?
오, 세상에 세상에.
고개를. 3주 됐어요.
야!
잘 봤대? 오빠?
민재 3주 됐어요.
야, 3개월은 된 것 같다 너.
어떻게 뭐 어디서 온 거야?
어휴, 어휴,
지쳤어.
어휴.
<laughs> 지쳤어. 장거리 뛰셔서 지쳤어요.
우와.
내일도 못 오는데?
예민아, 민재야, 야, 이 새끼야.
아구 아구.
왔다 가는 거?
<laughs>
자.
내 거?